술을 따르거나 술잔을 받을 때 유독 손 떨리시는 분들 계시죠? 대부분 일시적으로 나타난 증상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손떨림은 또 다른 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수전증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리 몸이 의지와 상관없이 규칙적으로 흔들리는 걸 떨림이라고 합니다. 얼굴이나 눈, 성대, 턱, 다리 등 신체 여러 부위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중에 손에 나타나는 떨림 증상을 수전증이라고 합니다. 수전증은 특별한 원인이 없는 경우부터 말초신경, 중추신경, 소뇌, 대뇌 질환까지 다양한데요. 오늘은 수전증이 발생하는 4가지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전증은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 니코틴이나 카페인 과다 섭취 등 생리적 원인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생리적 수전증의 경우엔 원인이 되는 흡연과 음주, 카페인을 자제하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자기 전 명상 시간을 갖는 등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다음 원인으로는 수전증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술입니다. 알코올을 장기간 과다 섭취하면 신경세포의 손상을 일으켜 떨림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경우 주로 중력에 반하는 자세를 취할 때 특히 증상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또 갑자기 알코올을 중단해도 금단 증상으로 인해 손떨림이 나타나기도 한다네요. 다음으로는 본태성 떨림입니다. 명칭이 좀 생소하실 텐데요. 특정한 자세를 취할 때 유독 손이 잘 떨리는 경우 본태성 떨림을 의심해야 합니다. 본태성 떨림은 특별한 원인 없이 체질적 영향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40세 이상 성인에게서 비교적 흔히 나타나며 65세 이상 인구 중 약 5%가 경험할 정도로 나이가 들수록 증상이 심해집니다. 이 경우 일상에 지장이 있다면 먼저 약물 치료를 진행하는데요. 다행히 약물로 증상이 쉽게 조절되는 편입니다. 안정을 취해도 손이 떨린다면 파킨슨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파킨슨병은 뇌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을 생성하는 신경세포가 파괴되면서 발병하는데요. 대한신경과 의사회에 따르면 파킨슨병 환자가 지속적인 상담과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노년까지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파킨슨병 환자의 손떨림 역시 적절한 약물 치료로 증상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언급한 본태성 떨림과 파킨슨병은 어떻게 구별할까요? 본태성 수전증은 특정 자세를 취할 때 떨림이 발생하는 반면 파킨슨병에 의한 수전증은 오히려 가만히 안정을 취할 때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언급한 4가지 손떨림 원인 외에도 진통제나 신경안정제 등 복용 중인 약물이 떨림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나 저혈당 등 대사성 질환으로 떨림이 발생할 수도 있어 정확한 원인은 검사를 통해 확인이 필요합니다. 손이 규칙적인 리듬을 가지고 떨리는 증세인 수전증. 수전증은 스트레스나 카페인 과다 섭취, 알코올 중독, 가족력, 파킨슨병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원인에 따라 치료 방침 등이 달라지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